안녕하십니까, 해남아재입니다. 오늘은 산이 아니라 구독자 100명에 대한 감사 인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까지 저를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올릴 때마다 댓글을 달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알 수 있듯이 저는 해남에서 25년을 살았습니다. 지금은 수도권에서 살고 있고요. 직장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다루는 컨텐츠는 산을 다니면서 좋은 영상을 찍고 드론을 날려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유튜브 같은 그런 문화 컨텐츠가 아주 생소하고 아주 낯설었습니다. 다른 전문 산악인처럼 제가 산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영상 또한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카메라에 대한 그런 기본 상식도 없었고 주위에 유튜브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모든 거를 혼자 배우려고 하니 무척 힘이 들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오기가 생겼습니다. 하나하나씩 배우면서 재미를 느꼈고 1인 크리에이터에 대한 데서 상당히 큰 매력을 느꼈습니다. 유튜브는 자기 개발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영상을 올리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하게 됩니다. 포토샵이나 PPT 등을 많이 배우게 되고 자기 자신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서 유튜브를 한번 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서없이 평소에 유튜브에 대한 저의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시간 내서 산에 많이 다닐 예정이고 좋은 영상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남아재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제가 힘이 많이 나서 산에 많이 다닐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제 구독해 주신 여러분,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